자, 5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수함수 문제가 나왔죠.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묻는 문제. 자, 얘들아 무조건 나온다. 지수함수 최대 최소 또는 로그함수 최대 최소, 지수방정식, 로그방정식, 삼각함수 방정식, 부등식. 요 방정식, 부등식 물어보는 문제들 있지. 여기에서 무조건 하나는 서술형 나와요. 나 심지어 효은이한테 나 직벌 때 얘기했다. 효은아, 이거 무조건 내가 선생이라면 나 이거 방정식 부등식 푸는 거 나 무조건 서술형 낸다 했는데 송호고 서술형 이번이 그거였어요. 난 분명히 얘기했어. 이거 무조건 나온다고 똑바로 들어라 효은아 하면서 수업을 했지. 하, 맞췄을라나 연락이 없네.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지수함수 문제 푸는 거는 자, 많이 했죠, 그죠? 자, 3의 x제곱을 t라고 해야 되는데 보고 있죠? 우리 3의 x제곱을 t라고 해서 바꿔 풀어야 되죠, 그죠? 3의 x제곱 뭐라고? T라고 이렇게 바꿔놓고 풀어야 돼요, 그죠? 지수함수네? 지수함수니까 항상 t값은 뭐보다? 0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바꿔주고 풀면 될 거예요. 자, 그럼 얘 y는 t제곱 마이너스 여기 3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6t 플러스 7이라고 이렇게 나오겠네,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 앞과정을 조금 생략하긴 했지만 이해되죠, 그죠? 자, 그럼 얘 y는 t-3의 제곱 얼마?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최대 최소를 찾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꼴로 묶어버리면 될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얼마? 3, 마이너스 2라는 곳에서 최소값을 갖는 아래로 볼록이 2차 함수가 나오겠죠, 그죠? 오케이? 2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근데 우리는 t값을 어디부터 어디까지로 잘라야 되냐? 내가 항상 치환하면 범위를 생각해줘야 된다라고 했는데 요 범위만 생각하고 우리 x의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 그지? X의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 오케이? T의 범위는 어떻게 나올 거예요? T의 범위는? 자, x가 로그 3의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3의 x제곱은 3의 로그 3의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오케이? 뭐보다는? 3의 1제곱보다는 작거나 같을 거예요. 이해되나요? 오케이? 이거 x가 그대로 갖다 넣어버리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t의 범위가 요거 두 개 바꿔버리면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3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해돼요? 오케이?
오케이? 별아 이해되니? 자, t값을 2분의 1부터 3까지로 요 2차 함수를 잘라버리면 되겠죠, 그죠? 요 2차 함수를 잘라버리면 될 거예요. 자, 2분의 1 어딘가 여기 있겠죠, 그죠? 2분의 1 여기 2분의 1 있을 거고 3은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에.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함수 범위는 여기 함수의 요 부분만 잘라서 봐주면 될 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자, 언제일 때 최대야? t가 2분의 1일 때 최대값이에요. 오케이? 여기 2분의 1 때가 제일 올라와 있잖아. 여기 제일 올라와 있잖아. 그지? 언제일 때? t가 언제일 때? t가 3일 때가 최소값이에요. 제일 밑으로 내려가 있잖아. 그지? 오케이? 요때는 마이너스 2라고 이미 함수에서 우리가 구했어요. 그죠? 최대값일 때는 t에다가 2분의 1만 우리가 넣어보면 될 거예요. 그지? t에다가 2분의 1만. 자, 최대값은 2분의 1 빼기 3 얼마? 2분의 5네요. 2분의 5 제곱하니까 4분의 25 마이너스 2라고 해서 얼마? 4분의 17이라고 이렇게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얼마? 4분의 17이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m 플러스 최대값 플러스 최소값은 4분의 17 마이너스 2 라고 나와서 얼마? 4분의 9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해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간단하죠? 치환할 때 항상 우리 범위만 잘 생각해주면 돼요. 여기 범위, 여기 범위, 여기 범위. 2차 함수 그린 다음에 딱 범위에 맞게 자르는 거. 내가 선생이라면 나 이거 내요. 내가 선생이라면. 6문제 중에 4개 고르라며.
문제 아니야?